저희 우리집찾기는 수도권에 1000개 이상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집이 아니시더라도 상단의 연락처를 문의를 주셔서 원하시는 위치, 금액대, 그리고 입주금 등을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집을 끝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집찾기 김보겸입니다. 이 집은 제가 소사에서도 정말 손님을 많이 모시고 왔던 현장인데요. 지금 보시면 집이 전체적으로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잖아요. 그래서 손님들도 오셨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매물이고, 원래 여기는 두 세대만 남아 있었는데 집이 안 팔리셔서 이사를 못 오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7층에 해약이 나서 한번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소사 역세권을 이용합니다. 1호선 타고 출퇴근하시기도 편리하고, 부천에서 1호선 라인 중에서도 부천역이랑 역곡역이 상업지구가 좀 크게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복잡한데 싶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지역인 소사입니다. 주변에 대형 공원들도 한 두세 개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 학세권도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니까 살기 좋은 동네인데요. 이렇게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집에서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집이 예쁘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저는 채워주는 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32평 정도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주방과 거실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집이 크고 구조가 잘 나와야만 이 구조가 가능하거든요. 여긴 32평 정도가 됩니다. 방들도 정말 넓게 나와 있고 서비스 공간인 베란다도 통베란다식으로 양쪽으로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입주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안방에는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초기 분양가 대비해서 한 8천만 원 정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집으로 거듭난 집인데요. 현관부터 살펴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정말 좋은 집 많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화이트 톤으로 화사하게 꾸며져 있고요. 왼편에 템바보드 시공이 들어가져 있어요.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 오른편에는 키 큰 장 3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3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는데 열고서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보이지 않아서 프라이빗하게 안쪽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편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은 서재처럼 꾸며져 있는데 자녀방이나 서재 아무렇게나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가로 세로 길이는 3.6m 정도 나옵니다. 넉넉하게 사이즈 잘 나와 있고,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는 안방과 연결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창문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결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첫 번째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1번 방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안쪽으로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 집안 전체적인 톤이 화이트랑 우드톤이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우드톤 타일도 배치를 했고 안쪽으로 코너 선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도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대형 거울 수납장, 그리고 조적으로 젠다이 선반까지 준비해드려서 세련된 욕실을 연출했습니다. 자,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주방은 이런 식으로 기역자형 아일랜드 식탁 구조가 붙어 있고 앞쪽으로 식사하실 수 있는 자리를 따로 빼드렸습니다.
여기 위에도 라인 조명이 예쁘게 잘 들어가져 있고, 식사 자리는 지금 4인 식사 테이블을 준비를 해드렸는데 여기 6인 정도까지 설치 충분하게 가능해요. 식사 자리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 안쪽에 붙어 있는데 여기도 상하부장 투톤으로 우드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상하부장이 정말 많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는 안쪽으로 빌트인을 해서 매립 선반으로 시공을 했고, 콘센트도 곳곳에 나와 있으니까요. 주방 가전제품들 두시기도 용이하고, 그리고 주방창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저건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이랑 연결되는 베란다 창문이랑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고 가스배관이 연결되어 있어서 인덕션만 사용하는 집이 아닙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식사 자리 앞쪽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안쪽으로 이렇게 LG 오브제 제품이나 비스포크 3도어 빌트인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주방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용하기 좋은 공간 마련해 드렸어요. 자, 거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구분할 수 있게 중간에 나무 파티션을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이렇게 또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거실 폭은 한 4200 정도 나와요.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고, 소파 자리는 지금 요거 6인 소파거든요. 진짜 크게 나와 있는 거예요. 뒤쪽으로 실크 벽지 되어 있고 홈패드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층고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시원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거실이고, 위쪽으로 매립 조명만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미니멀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TV 자리는 지금 설치된 거 75인치 TV인데요. 안쪽으로 깔끔하게 매립할 수 있게끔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더 큰 TV를 설치하셔도 충분히 무리가 없고요. 심플하게 TV만 있는 게 저는 진짜 이쁜 것 같은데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는 세대는 2층이지만 말씀드린 대로 고층 7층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 거실을 보면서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여기는 거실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통베란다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저 안쪽 깊숙하게 사용하니까 공간 진짜 넓게 나와 있어요. 요즘 거실 쪽에 있는 베란다를 확장을 해서 거실을 넓게 쓰는 게 추세인데 아무래도 안쪽이 이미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베란다를 시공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안쪽에 지금 보시면 베란다 입구가 하나 더 보이게 될 텐데 저쪽이 두 번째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워시타워를 설치를 하고 구분해서 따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넓은 창을 두 개를 달아드렸으니까요. 환기도 정말 잘 되는 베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까지 살펴봤고 거실 TV art wall 뒤쪽으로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공간이 넓게 나와 있는데 요 세로 길이가 4m 정도 나와요. 굉장히 길게 나와 있으니까 넉넉하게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저쪽 베란다가 거실과 순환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주방 쪽에 있는 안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안방은 가로 세로 4200 정도 나오니까 충분한 사이즈로 준비를 해드렸고, 지금 들어와 있는 건 킹 사이즈 침대입니다. 요즘에 많이 쓰시는 패밀리 침대 충분하게 붙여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붙박이장을 안쪽으로 따로 짜셔도 좋을 것 같은데 드레스룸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금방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지금 위쪽으로 쪽창이 나와 있잖아요.
창문이 왜 이렇게 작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첫 번째 방에서 보여드렸던 베란다 창문이 함께 있으니까요, 환기가 잘 되는 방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은 슬라이드 문을 설치를 해서 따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를 해드렸고, 열고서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스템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면서 화장대 공간 안쪽으로 짜시기도 좋은 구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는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와요. 안쪽에서 샤워 충분하게 하실 수가 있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세면대 양변기 전부 다 설치 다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구조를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양쪽으로 통베란다가 있으니까 수납 공간도 넓게 나와 있고, 방들도 크게 나와 있는데 또 서비스 공간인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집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집 전체적인 테마가 또 화이트 우드톤이니까 제 마음에는 정말 쏙 드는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단에 연락처를 문의를 주시면 더 자세한 사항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현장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